Stacking racks 나는 보러 다녔당. 반지하에 살던 놈이 보러 다녔당. 옥탑방에서 복덕방.
복탑방 복덕방 윤문식 flow.
지금 한참 떠오르는 힙합 scene의 스타고.
뭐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도 거의 없을 거고.
노스페이스갓이 왜 좋았냐면은 노스페이스갓은 되게 재밌게 랩은 하지만 아 웃긴 네 이러고 끝난 게 아니라 카리스마 있는 거야.
어떤 곡에서는 정말 한 줄 한 줄이 다 꽂히거든요. punchline들 한 줄에 좀 여러 가지 의미를 또 묘하게 담고 있구나라는 느낌도 주고 그게 쉽지가 않아요, 생각처럼.
지원한 이유는 뭐예요?
성공에 대한 열망. 나 지금 모르는 사람이 수두룩 빽빽빽이잖아요. 노스페이스 매장에 들어가도 저를 몰라요. 그럼 안 유명한 거잖아요. 원래 꿈은 크게 가지는 거니까. 꿈은 노스랑 콜라보를 해서 제 라인의 패딩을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그래, 해봐라. 오케이.
아, 노스페이스 갓인가?
곽온미 근데 내 나이는 30. 내 소식 이제 멀리서도 들어. 너희 자식 무대에서 가사 철어. 미안하지 않아 I'm the hottest on the block. 내 친구들 식단 조절 샐러드를 chop. 댓글 다는 것만 보면 답이 나와 딱. 나는 지금 살아 너는 거기 살아라. 투스카니 보던 엔카 이제 타이칸. 돈 걱정 안 해 진짜 너무 잘자. 그런데 우파다와 좀만 참자. 목숨 걸고 팔자를 바꿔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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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우와.